예.
잴게요.
예.
돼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남순 마음을 훔치고 싶어요. 여보세요? 내 마음을 훔치고 싶다고? 나 내 마음 훔치면 진짜 그 능력자인데?
어, 진짜?
내 마음을 훔치면 100만 원이 뭐야?
하,
200만 원 주지.
어떻게 훔칠 수 있어요? 알려주세요.
근데 어디 살아요?
저는 일산 살아요.
그럼 일산이면은 지금은 올 수 있어? 그러면?
아니,
<clears throat> 28년 동안 여드름을 데리고 사는 능력이 이거 진짜 능력이죠. 그럼 맞지. 영원히 안 없어져. 누구보다 혀가 빨라요. 혀가 빨라? 오지는데. 능력자 제가 봐볼게. 발가락으로 숫자 셀 수 있어요. 하나, 1, 2, 3, 4. 일단 귀엽네요. 전화를 한번 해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좀 나 안 되네? 자,
네?
하나. 안 되네? 뭐야? 아유, 지금 뭐야? 오셔서 발가락 좀 보여주세요. 빨리 준비하고 오세요.
마스크 쓰고 선글라스 껴도 돼요?
아, 그럼 오지마. 이거 가능하신 분 찾아요. 없다고 장담할게요. 관심 없어? 상렬이 형 혼자 모텔에서 형 방송 본다. 이것도 인정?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아니, 혼자서 이걸 이렇게 봐? 쏠리네, 쏠려. 와, 모텔에서. 자, 그 다음에 잠깐 다음. 아, 이거 나도 해. 와, 이거 장난하나 이 새끼들. 나도 해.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나도 한다, 야 이거. 자, 다음. 이거는 좀 신기한데? <laughs> 이거 잠깐만. 우와, 나 되는 거 아니야? 나 된 거 아니냐? 된 거지? 됐어. 짤. 남순 오빠 나 잘 짖는다, 짖는다고 큐. 짖어봐.
너 엄마랑 했어. 잠깐.
내가 더 잘하는 씨봉. 자, 이상한 점 찾아달라고? 이상한, 손이 이상한데? 이거 손이 꺾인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이거 이 동영상으로 이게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 우와! 이 사람 손이 꺾여. 엄지가.
와, 안 아픈가? 와, 어씨 아파. 뭐야 이거. 안 돼 나는. 와 씨. 나 이거 현금으로 줄 정도는 아니야. 이거는 현금으로 줄 정도는 아니고. 오빠 저 이거 돼요. 아니 손가락 긴 열전이냐고. 아 잠깐만. 아, 손가락만 줘. 발가락이랑. 그럼 머리 쓰면 될 것 같은데. 안녕. 다 능력 다리 꼬우기? 이게 뭔데 이게? 아 씨발 했다. 했다 나도. 했다 씨발 족밥. 뭐야 이게? 다 되는 거야? 아 뭐야? 아, 나만 되는 줄 알았잖아. 아니, 뭐야? 손가락 꺾어서 배트맨 하기 가능요. 뭐야 얘? 보풀 제거를 누구보다 잘 다룹니다. 아니 씨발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나 씨발 <laughs> 눈이 뒤집혀요. 내 속이 뒤집힌다 이 씨봉새야. <laughs> 잠깐. <laughs> 알았어. <laughs> 알았어 일단. 일단 알았어. <laughs> 알았어. 좋아 좋아 알았어. 아이디 뭐야? 킵배한다. 씨벌. 탈골이 된다고? 탈골이 되네. 잘 봤다. 그렇답니다. 아, 저 인재가 없네, 인재가. 아, 발가락 좀 그만 보내! 직접 섭외해서 모자 씌워도 됩니다. 뭔데 이게? 가히 만화를 찍고 나온 남자? 이게 뭐야, 뭐 TV에 나온 사람이야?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TV에 나오신 분이에요?
네, 그냥 게스트로 한번 나왔었습니다.
그 저거 신동엽 씨가 하는 그거 뭐죠? 안녕하세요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거기서 민크롭트 한번 타고 내려왔다고요?
네네네네.
그 당신 능력이 뭐가 있으신데요?
저, 대한민국에서 모자를 어떤 걸 갖다 써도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럼 오세요. 모자 한번 씌워보게.
예, 알겠습니다.
네, 지금 출발하세요.
완전 잘생기셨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예, 예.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예.
급하게
귀여워요.
네네.
오셨는데 일단 너무 감사드려요.
아, 예.
일단 둘레 이게 재봐도 될까요, 머리를?
아, 예, 상관없어요.
아, 기분이 나쁘시...
아니, 아니, 거기서도 됐어.
아, 그래요?
예.
그래요.
예.
네. 나부터 재야 될 거. 나부터 좀 재봐줄래? 저부터 재봐주실래요?
아, 예.
인치로?
쫙 붙여서
남순아 쫄지 마라.
55cm.
55cm?
예.
잴게요.
예.
65인데요? 아, 60. 한 10cm가 차이 나네. 자, 그럼 이거 최대로 늘려서 해볼게요.
예, 예.
이 최대로.
원래 저 끈 이렇게 안 하고 하거든요.
안 하고, 안 하고, 안 하고 들어가자.
예. 아, 나 그거는 될 것 같아. 아, 그건 안 되나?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나 머리가 작으니까 얘도 머리가 좀 이게 작은 편은 아니거든?
예, 어,
너 몇,
나도 한 군대에서 그러다 나도 거의 뭐 한 60 썼으니까 나 60 가니까 나도 송 선생도 61 되지 않나?
야, 송 선생 일로 와봐. 얘는 쑥 들어가는데 이제 얘는 한 4칸 정도. 안 줘봐. 너는 몇이야? 둘레. 아, 일단 니네를 뭐 둘레를 재봐야지. 내가 또 둘레 재볼게. 65 나오셨거든?
한두 손 하지 너도 그제?
얘는 60, 61. 야, 4cm밖에 차이 안 나는데?
얼마 차이 안 나는데? 얼마 차이 안 나는데?
얼마 차이 안 나는데?
뭐야?
씨.
얘도 아니야, 얘 59, 59.5.
머리가 작아졌어! <laughs> 머리가 작아졌어!
아니야, 너는 59대. 너는 머리카락 이렇게 했기 때문에 너, 아니, 그러면 니도 이거 안 들어간다는 소리야?
커졌어. 나는 머리가 작아졌어. 이렇게. 아, 얘도 안 되네. 너도 한 머리 안 해.
안 되네.
아니, 이 보통 사람이라면은 너 일로 써봐. 나는 너무 머리가 작으니까 들어가. 일단 얘가 59거든요? 이렇게 들어가야 돼. 옆으로 들어가 봐. 이게 들어가. 이게 맞거든? 이게 맞거든?
안 되죠.
안 되네? 이거 신기하네?
아, 이거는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아니, 안 들어가.
아니, 앞에가 붕 떴잖아.
봐봐, 앞에
미국 던킨 먹는 그 형사 아저씨 있잖아. 약간 좀 그거 비슷했어.
원더우먼이야? 아, 잠깐만. 아, 안 들어가네. 우와. 아니, 헤드기어는, 이 모자는 헤드기어는 맞잖아. 이건 들어가잖아.
내가 먼저 써볼까?
쫄릴 것 같은데.
네. 딱 줘봐.
이게 모양이, 예.
이 정도? 밀짚 모자 이런 게 없나?
이거는.
다음은 누구 셨을까나?
맞는 모자 찾았다.
와!
고민 해결.
와!
앞으로 이거 쓰고 다니면 되겠어. 근데 마지막 하나만 더, 한두 개만 더.
네네네.
그나저 그거 메텔인데? 고민 이렇게 해서 저기 나가가지고 저기서 뭐라고 했어 이제?
저기서는 다른 고민이었어요. 예.
뭔 고민?
그 190에 한 100kg, 200kg 다 되는 애가 저한테 여자친구처럼 집착을 해가지고
<laughs> 집착을 했다고?
예, 그랬더니 저한테.
누구한테? 왜?
그러니까 그거 때문에 제가 화나서 썼는데 안녕하세요 그래서 1년 뒤에 연락이 오더라고요. 한번 나와줄 수 있냐 그래가지고 나갔다가 꼴등했어요.
아, 그지, 그지. <laughs> 근데 안 쓰고 다니잖아 평소에. 근데 모자를 이제 쓰면 안 맞는다고 이제 삶이 불편한 건 없잖아.
네. 근데 뭐 예를 들어 군대 갔을 때나 제가 주방 일을 했었거든요.
응. 어.
요리사도 모자를 써야 되는데 전 안 되니까 비닐봉지 이렇게 감고 일하고.
어. 어. 어.
예.
그렇지, 그렇지.
꼭 필요할 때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뭐 몸이 아프고 막 이렇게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나오셨으니까 상금은 드려요.
네, 네.
상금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충분히 이게 살 빼고 하면은 이게 충분히 될 수 있든.
네.
그죠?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아예 감사합니다. 너무 팬입니다.
아니.
예.
방송 내 건 얼마 봤어요?
저 유튜브로만 진짜 엄청 많이 봤어요. 1시간짜리도 보고. 예, 계속 봤었어요.
네. 그럼 그거 이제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진짜 팬입니다.
네. 예. 뭐 따로 장기 있나요?
응원하겠습니다. 따로 없습니다.
없어요?
예.
들어가세요.
<laughs> 예.
네.
수고하세요.
<laughs> 네. 네. 아무튼 네, 모시고 왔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네.